역사상 가장 강력한 스톰마스터가 놀라운 등장. 오늘 한정 반값 할인. 시속 13만 회전의 고속으로 쉽게 정원에 있는 먼지와 낙엽, 차량 위에 눈 그리고 차량 내부 틈새의 먼지를 순간적으로 깨끗이 제거합니다. 현재 CJ 온스타일 독점 특가로 등장했습니다. 오늘 주문 시 50% 특별 할인을 누리세요. 내일은 정상가로 돌아갑니다. 야외 캠핑 시에도 불을 피우거나 휴식을 깨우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대용량 리튬 배터리를 장착하여 한 번 충전으로 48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캠핑, 차량 청소 등 오랜 시간 작업에도 무리가 없습니다. 분리 가능한 디자인으로 차량 내에서든 집에서든 사용하거나 캠핑에 가져가는 데 매우 편리합니다. 제조사의 특별 행사로 오늘 주문 시 반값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. 오늘이 마지막 기회이며 내일부터 정상가로 돌아갑니다. 뿐만 아니라 전국 무료 배송 서비스를 누릴 수 있습니다. 7일 무료 체험 제공. 만족하지 않으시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연락하여 반품 처리하십시오. 꼭 시도해보세요.